F는 X축으로 마이너스 1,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 G는 Y의 부호반대 X축의 대칭이동. 자, 그랬을 때 이 친구를 평행이동 3번, G를 5번 시행해서 원시로 옮겨지고 다시 X축으로 평행이동이 됐대요. 평행이동, 대칭이동하면 사이즈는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원의 중심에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 중심이 얼마니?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2가 몇 번을 F란 친구를 몇 번 해요? 얘를 3번 해요. 그럼 X 3개 빼고 Y 9개 더하겠죠. X 3개, 점의 입장에서니까 X 3개 빼고 Y 몇 개? 9개 더하면 1로 가겠죠. 자, 그래서 이게 F를 3번 한 거고, 그 다음 G를 5번 시행한대요. 그럼, 그지? 어디 대칭이동? X 대칭이동. 요 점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한 번만 한 겁니다. 어? 괜찮았어? 오, 누가 야유를, 죠? 그래서 한 번만 Y축 부호 반대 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거를 또 어떻게 했대? X축으로 A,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 그럼 이 중심이 어디로 가겠어? 마이너스 4 플러스 A로 갈 거고, 얘가 마이너스 11, B로 오겠죠. 이 녀석의 중심이 얼마니? 4,3이래요. 그래서 얘가 4, 얘가 3일 테니 B가 얼마예요? B란 친구는 14가 될 거고, A란 친구는 얼마니? A란 친구는 8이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달래요? 빼달래요? B에서 A를 빼면 정답은 5번이겠네요. 중심이 4,2고요. 반지름이 이 원이 있어요. 그 원을 YNX 대칭, 그 다음에 Y축으로 평행이동. 너네들이 두 점에서 만나고 그 선분의 길이가 공통현이죠. 공통현의 길이가 2루트 3일 때 A값 물어봤죠. 그죠? 자, 그럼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좀 큼지막하게 그려볼게요. 여기도 같은 사이즈니까 이렇게 그려볼게요. 안 같아? 아, 조금 찌그러졌네. 봐주삼. 자, 중심이 얼마니? 4,2예요. 그 다음에 y는 반지름 2고요. 체크해놓고 y는 x의 대칭이동 2랑 4랑 바뀌었을 거고, 그 다음에 a만큼, 그래서 요즘의 좌표가 2,4에다가 a가 이렇게 더해진 그런 원이 될 거고, 요 녀석이 될 거고, ab 요 길이가 얼마라고? 요 길이가 2루트 3이래요. 자, 문제 뭐라 그랬어? 상수 a값 얘 물어봤죠. 그런데 이 둘은 평행이동이니까 사이즈 같습니다. 같으면 요 길이도 2, 요 길이도 2란 얘기죠. 그리고 요렇게 연결하면 게임 끝이죠. 그죠? 뭐라고 공부했어? 이 공통현은 중심선에 의해서 수직 2등분 당합니다. 그래서 누가 당한다고? 공통현이 당한다고. 큰일 날 뻔했네. 여기다 그어야 돼. 여기다, 여기다. 그지? 이렇게 당한다고요. 공통현은, 그지? 당한다고요. 당해. 당다랑당당당. 당연해. 그지? 공통현이 당하는 겁니다. 괜찮지 않아요? 그죠? <clears throat> 자, 보겠습니다. 자, 뭐 물어봤어? <laughs> 자, 이거 물어봤으니까, 일단 보면, 뭐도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얘네들이 합동이네요.
그죠? 왜 합동이야? 이 반지름 같으니까 여기 공통이고 수직이니까 여기 길이도 같았네요. 같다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2 루트 3이니까 요만큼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가 루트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요 길이가 얼마라고요? 요 길이가 1이 되겠죠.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요 길이도 얼마니? 1이 되겠죠. 그래서 요 점과 요 점의 거리 공식, 그 거리가 얼마가 있더라? 거리가 2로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계산하는 값은 생략하겠습니다. F, y가, x, y가 0, 그죠? 어떤 도형의 일반적인 표현 방법이죠. 자, 그랬을 때 이 녀석을 이렇게 했네요. x의 자리에 바뀌어 있고, 그 다음에 평이동 했네요. 자, 처음에 어떻게? 너를 y는 x에 대칭을 시켜요. 그러면 x랑 y랑 바뀌어 있겠죠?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작업해야 되는 건 x축으로 얼마만큼? 문자 바뀐 거예요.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도형이니까 부호가 반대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표현이 되면 얘가 나온다는 얘기죠. 자, 뭐라고? 이 그래프 위에 모든 점들을 요 딱으로 한 번, 요 딱으로 한 번 해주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느 점이 나을까요? 요 점이 낫겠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관점에서 yx랑 자리 바꿔줘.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될 거고, 점의 입장에서니까 부호가 그대로 들어갑니다. x 하나 빼, 마3, y 두 개 더해. 얘를 찾으시면 돼요. 얘. 응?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딱, 딱 되는 요 점, 요 점을 포인트로 우리가 잡아놨죠. 마이너스 3, 1 어딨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왼쪽에 여기 있죠. 그죠? 마이너스 3, 1. 이해 가세요? 그래서 요거밖에 없으니까 뭐 다른 것들은 볼 필요가 없고, 만약에 여기 하나가 좀 더 있어요. 여기 뭐 이런 모양이 아니라 이런 모양으로 하나가 그림이 더 있다고 치면은, 그지? 그 다음 포인트를 잡아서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런 포인트를 잡아가지고 추측해 보시면 돼요. 얘는 하나만 봐도 되겠네요. 이 직선을 이 점에 대해서 점대칭을 때려도 직선입니다. 점대칭은 이 점 중심으로 180도 회전이동, 여전히 직선이고, 그 직선이 얘랑, 그지? 만나는 교점 사이의 거리 물어봤으니까 원이 이렇게 있어요. 그 원의 중심이 원점이고요. 반지름이 지금 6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대칭 이동된 그래프가 이렇게 있을 거면 A랑 B랑 물어봤으니 얘를 정확히 구해서, 그지? 원의 중심에 순회발 긋고 반지름 그어가지고 피타고라스로 풀면 되는구나. 그럼 결국 포인트는, 그지? 요 대칭 이동된 요 직선을 구한 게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요렇게 그려보고요. 이 직선을 5x 플러스 y 플러스 7 이퀄 0이 있고요. 그 다음 점대칭이니까 요 점을 잡아놓을게요. 요 점을 2분의 5, 마이너스 3이라고 잡아놓을게요. 됐죠? 그럼 봐봐. 저걸 저렇게 붙여. 좀 기울어졌으면 좀 어려우니까. 얘들아, 요렇게 요 점을 여기에 대칭도 시킨대요. X축가 평행하다면? 그럼 쭉 가면 이렇게 108 돌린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 결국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둘이 평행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그럼 평행하니까 그림이 평행해야 되니까 또 길이는 또 같아야 돼. 같아야 되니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겠죠. 그죠? 평행하더라.
그러면 이게 5x 플러스 y 플러스 k는 0이라고 놓고 접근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요걸 구하기 위해서 한 점만 알면 되는데 이 그래프의 가장 쉬운 점 얼마니? 0, 마이너스 7? 대충 여기쯤에 있다 쳐볼게요. 0, 마이너스 7도 이 점에 대칭 이동이 되면 이렇게 돼서 여기 찍히겠죠. 이해감? 결국 이 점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둘이 더해서 반이란 소리는 여기서 2분의 5 더했어? 그럼 또 2분의 5 더하면 5란 소리고, 여기에서 마3이에요. 맞죠? 마3, 마7. 4개 더해서 4개 더하면 요 점을 지나는 소리죠. 집어넣어. 5 집어넣으면 25. y의 1, k가 절대값 좀 크게 나오네요. k는 마이너스 26이네요. 다시 표현해 볼게요. 여기 있을까? 여기. 5x 플러스 y 마이너스 27이었나요? 26. 큰일 날 뻔했어. 자, 그럼 거리구로 갑니다. 요렇게 그어놓고, 이렇게 그어놓고요. 수직일 거고, 이렇게 그으면 반지름 6이고요. 지금 요 길이를 구하려고 노력할 거니까 우린 요 길이를 구해볼 겁니다. 원점에서 여기까지 거리 공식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26에 빵빵이니까 26이 나오겠죠? 루트 26이네요. 요 길이는 얼마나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얼마나는 걸? 제곱 제곱이니까 루트 10이겠죠? 너희들 같으니까 정답은 2루트 10이 정답이겠죠. 그죠? 5번이네요. P가 포물선 위에 있을 때 마이너스 2,3을 P에 대해서 대칭이동 시켜달래요. 근데 P가 움직이고 있다는 소리죠. 자, 보겠습니다. 대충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다 그려야 되나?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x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8x 플러스 2라는 이 직선 위에 뭐가 P가 움직인대요. P가 여기쯤에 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물론 P는 딱 고정된 점이 아니라 쭉 움직이는 중입니다. 자, 그때 어느 점? 마이너스 2,3이 여기쯤에 있죠. 대충 그려본 거예요. 그러면 이 친구를 이 점에 점대칭을 때리는 거야. 그러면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서 만약 P가 여기 있다고 가정하면 얘네들이 갖게 되는 요 점에 이 Q란 친구의 좌치를 물어본 겁니다. 내가 궁금한 건 누구라고? X, Y의 관계식이 필요할 거고, A, B는 뭐예요? 매개 변수일 거고, 매개 변수를 없애려면 매개 변수 방정식이 필요할 것이고, 집어넣어서 X, Y의 관계식을 짜잔 하고 만드시면 됩니다. 짜잔! 니들 짜잔형 알아? 짜잔형? <laughs> 죄송합니다. 또 쓸데없는 소리 하지, 그지? 자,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얘네들의 중점이 이 점이라는 소리죠. 자, 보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써볼까요? 자, A는 얼마예요? A는 2분의 더한 거에 반 x 빼기 2가 될 거고, B는요? B는 몇 분의 2분의 이제 더해서 반이니까 y 플러스 3이 되겠죠.
그래서 관계식 하나 얻어냈고, 그 다음 AB를 없애야 돼요. AB 어디 있어? 요 그래프에 있겠죠? 집어넣어. Y의 B를 X의 얼마를 3a제곱, X의 얼마를 A를 이렇게 표현해서 얘가 바로 뭐라고? 매개변수 방정식이죠. 그럼 이 매개변수의 이 두 녀석을 집어넣어서 AB를 소거시켜서 XY로 표현해 줄 거야. 자, 그러면 A는 얼만데? A는 집어넣으면 되겠죠? 맞아? B는 얼만데? 집어넣으면 되겠죠? 양변에 2를 곱하면 그지? 짠 하고 XY 방정식이 나올 거고, 그 계산 과정은 생략하겠습니다. 갑자기 하기가 싫어지네. 제곱하면 그죠? 4분의 그지? 양변에 2, 여기 1로 들어가니까 2 곱하시 가지고 계산하는 건 바주 3. A점이 주어져 있어요. 0,1. 너는 정점이야. 변하지 않아. 이 직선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니까 x 절편도 2, y 절편도 2네요. 자, 그래놓고 이제 뭘 물어봤냐면 여기에서 x축 한번 거치고 그 다음 이 직선까지 그었죠. 그래서 1번과 2번 이렇게 두 개를 더한 녀석의 최소값이, 그지? 언제일 때 가장 최소인 B점의 좌표를 물어봤네요. 자, 일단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C가 여기 움직이니까, 그지? 요 점이나 요 점을 X축 대칭 이동하니까 A점을 이렇게 X 대칭 이동해서 요 점의 좌표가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렇게 그어버리면 너네들이 합동일 테니까 괜찮죠? 요 길이가 1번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이 점에서 거쳐서 일로 가는 1번, 2번의 합을 물어봤으니 결국 이 점에서 이 직선이 간다는 소리잖아. X축은 거쳐갈 거고. 언제 가장 최단 거리예요? 요렇게 이 직선이랑 뭐랑 요렇게 그었을 때 여기가 수직일 때가 가장 1번과 2번에 대한 합에 대한 최소값으로 결정되겠죠. 자, 그러면 일단 이 좌표를 물어봤으니까 좌표를 세팅할 건데, 요즘의 좌표가 A, Y 좌표 일로 들어가면 2 빼기 A가 될 거고, 너네들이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이 이 길이와 같다를 풀면 되겠네. 이 길이가 지금 여기 45도거든요. 마이너스 1이니까 45도, 여기 45도, 여기 90도죠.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보겠습니다. 그럼 요 길이가 얼마예요? 요 길이가 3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죠. 그럼 요 길이는 얼마니? 요 길이는 3을 루트로 나눈 것과 같겠죠. 1대 1대 루트 2니까. 그냥 그렇게 해서 안 보이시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 공식 풀어도 돼요. 자, 그랬을 때, 자, 요 길이가 얼마라고? 루트 2분의 3이고, 설마 인수배 되겠지. 뺀 거의 제곱, a제곱 더하기 뺀 거의 제곱 3 마이너스 a의 제곱. 오케이. 그죠? 가겠습니다. 양변 제곱. 그래서 2분의 9. 아, 그러지 마. 그러긴 한데 2a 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 이렇게 표현되겠죠. 아, 요거 넘어오면 마이너스 2분의 9, 마이너스 2분의 9면 2분의 9가 되겠죠. 양변에 2를 곱해요. 4a 제곱 마이너스 12a 플러스 9는 0.
2, 3, 2, 3, 6, 12, 5, thank you. 그죠? 2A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A점의 좌표가 2분의 3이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2분의 3이니까 너는 2분의 3이야. 그럼 이 친구 싹 넘기면 XY 더해서 2란 소리죠? 그럼 너는 얼마니? 너는 2분의 1이겠지 뭘. 그래서 요 제곱 4분의 9, 4분의 1, 4분의 10, 2분의 5 그렇게 해서 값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평면위에 두 점 A점, B점이 있는데 AB가 지금 XY가 지금 바뀌어 있거든요. 두 녀석은 Y는 X의 대칭 상태입니다. 자, 그랬거나 어쨌거나 저쨌거나 X축의 점 C에 대해서 ABC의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그림을 좀 크게 그려보겠습니다. 1,2는 뭐 한 여기쯤에 있을 텐데 좀 더 크게 여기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래서 A점의 좌표가 1,2고요. B점의 좌표를 여기쯤에 한번 찍어볼게요. 좀 큼직큼직하게 그려볼게요. 그래서 누가 C라는 애가 X축으로 움직여요. 대충 여기쯤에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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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그었을 때 요 세 개에 대한 길이 한번 물어봤는데 일단 요 길이는 무조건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일로 가면 한 칸, 한 칸이니까 1대 1대 루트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뭐만 구하면 돼요? 이 둘의 최소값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하면 되겠어? X축 위에 C가 왔다 갔다 움직이니까 이 점에는 이 점을 X축으로 대칭시켜서 선분으로 보는 게 가장 최단 거리가 되겠죠. 나는 B를 평행이동 시킬 거야. 대칭을 시킬 거야. 그럼 B prime점이 될 거고 이 점의 좌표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어버리면 이 길이가 2번과 동일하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왠지 아시죠? 이렇게 놓고 대칭이니까 어디 삼각형 합동이 나옵니다. 그럼 결국 1번, 2번, 요 2번은 이제 필요가 없고 요 길이로 변해버리죠. 그럼 요 길이 가장 최단 거리는 이렇게 그었을 때 이렇게 다이렉트로 그은 요 선분의 길이가 1번, 2번 길이 합의 최소값이 됩니다. 그래서 요 길이 루트 2에다가 더하기 요 길이 루트 너의 뺀 거의 제곱 1, 너의 뺀 거의 제곱 3, 9, 10. 그래서 이렇게 표현돼서 A값, B값이 표현돼 있으니 더한 값은 12로 결정이 되겠죠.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A점의 좌표가 2,3에 주어져 있어요. 그 다음에 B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1이에요. 근데 이 친구는 Y는 X 위로 움직이고 이 친구는 X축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1번, 2번, 3번의 합을 물어봤으니까 일단 A부터 Y는 X에 대칭을 시켜요. 이 점의 좌표를 A prime점을 세팅하고 그러면 이렇게 표현될 거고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를 1번이라고 놓을까요? 여기는 2번이 될 거고 그래서 3번 길이를 어떻게 생각해? 이렇게 X축 대칭이동 시켜요. C가 X축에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놔버리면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일 테니까 요 3번이 요 3번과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요거 이제 지우고, 그럼 문제에서 뭘 물어봤어? 1번, 2번, 3번의 길이 한번 물어봤으니까 이렇게 다이렉트로 그은 요점과 요점의 선분의 길이가 가장 최단거리가 되겠죠. 자, 루트 x길이 뺀 거의 제곱 6이니까 36인가요? 네, 더하기 y끼리 뺀 거의 제곱 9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45네요. 루트 45는 3루트 5로 결정이 됩니다. 자, 다음 그림과 좌평면에 A점, B점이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요점은 그지 X축의 점, 요점은 Y축의 점. 그러면 1번, 또 2번, 3번 이렇게 길이 3개 합으로 이해할 건데 얘가 X축의 점이니까 A점을 X축에 대칭이동시켜. 좀 더 와야 돼. 여기쯤. 이 점의 좌표가 7, 마이너스 4가 될 거고 이렇게 그어버리면 요 길이가 1번으로 변하죠. 너는 이제 지울 수 있고, 그 다음에 3번 길이가 Y축 대칭점이니까 여기쯤 있을까요? 이렇게. 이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6,5예요. 그래서 이렇게 그어버리면 그림이 좀 이상한데? 네. 이렇게. 네. 점선이 이상했나? 그어버리면 그죠? 여기 3번, 여기 3번일 테니까 서로 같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1번, 2번, 3번의 최단거리니까 이 점과 이 점의 거리 공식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좌평면 위에 두 개의 점이 주어져 있는데 BP가 3인 녀석. 이 BP가 3이라는 소리는 얘들아 B점이 결정돼 있잖아요. 그래서 B점이 여기 있는 상태이고 P란 애는 요렇게 이 원 위를 볼볼볼 대고 움직인다는 소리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3짜리인, 그지? 원주상을 움직여요. B를 중심으로 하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랬을 때 한번 그림을 그려보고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2예요. 여기쯤에 있다고 쳐보겠습니다. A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2고 B점의 좌표가 5,4예요. 5,4니까 한 여기쯤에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B점의 좌표가 5,4예요. 그러면 P는 어디 있다고요? B를 원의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3짜리. 이거 4칸이니까 좀 더 크기로 되는데 한 요 정도만 반지름을 3이라고 한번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요 라인 위에 요 원주상에 P가 움직인다는 소리예요. 여기쯤 있다고 쳐볼까요? 여기쯤? 이렇게? 한 여기쯤? 죄송합니다. 여기쯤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그래서 문제 뭐라 했냐면 P와 X축의 점 Q에 대해서 Q가 여기쯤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문제 뭘 물어봤어? AQ와 요 길이 1번, 그 다음에 PQ 요 길이가 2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 둘의 합에 뭘 물어봤어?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근데 얘가 X축을 움직이고 있으니까 이 A점을 X축에 대칭 이동시켜. 그러면 대칭 이동된 점은 한 요 정도쯤에 있을 거고, 요 점의 좌표를 A' 좌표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렇게 그었을 때 요 길이가 1번과 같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겠죠. 1번 지워. 자, 그러면 1번과 2번의 합인데 이렇게 이제 지워질 거고, 요렇게 요렇게 갔을 때 가장 최단거리를 물어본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지금 원주상을 움직이니까 만약에 어떤 원 밖의 점에서 원 위까지 최단거리를 물어보면 어떻게 그었어요? 중심까지 근 다음에 반지름 빼버리면 이 최단거리가 나오겠죠. 괜찮죠? 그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어떤 생각을 하냐면 A' 이 점에서 어디까지 그어? 여기까지 원의 중심에 긋는 거예요. 이렇게. 응? 그때 Q가 여기 있는 거고. 그래서 AQ, QP, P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Q와 QP 요 길이의 합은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에서 요 반지름 3만 빼면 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거리 공식에서 루트 여기서 여기 빼면 8인가요? 8, 8에 64에 더하기 여기서 여기 빼면은 6, 6에 36. 저 길이가 10이네요. 10에서 뭘 빼? 반지름 뺀 요 7이 AQ와 QP의 합의 가장 최단 거리로 표현되는 거죠. 정답은 3번이었네요. 자, 보겠습니다. A점 0,1, B점 0,2, C점 0,4. 하나, 둘, 네 개. 그래서 Y는 X 위에 P점, Q점 움직이고 요거, 요거 더한 거랑 요거, 요거 더한 거 물어봤죠. 자, 그래서 좀 PQ의 길이 물어봤으니까 최소일 때 요, 그지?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 접근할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1이고요. 너가 2고요. 너가 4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죠. 갑자기 키가 커졌지, 그지? 자, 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 4개를 계산하지 말고 요거, 요거, 요 두 개만 먼저 생각해 볼게요. 그럼 어떻게 계산해? 이 A점을 어디에다가 요렇게 YNX에 대칭을 때리면 요 점이 어디로 1,0으로 가서 요렇게 그으면 요게 1번이 될 테니까 이 V자에서 뭘로 변해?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겠죠. 그러면 언제 가장 최소야? 이 점과 이 점을 다이렉트로 연결한 요 직선이랑 y는 x랑 그치, 교점일 때 가장 최단거리 나오겠죠. 아, 그래서 이 친구랑 이 친구랑 연립해 달라는 소리구나. 여기까지 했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보면 그지? 요 점의 좌표가 1,0이에요. 자, y는 기울기 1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x. 그리고 그냥 쓸게요. 이렇게 마이너스 2x, y절편 2니까 이렇게 될 거고 y는 x랑 교점, p가 궁금한 거죠. 그래서 y는 x. 너네들이 같아? 넘기면 3x, x는 3분의 2. P점의 좌표가 뭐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돼? P점의 좌표가 얼마라고요? 3분의 2. 3분의 2면 y 좌표도 3분의 2겠죠? X, Y 축에 있으니까, X, Y, X, Y는 직선이 있으니까 또 마찬가지예요. 하나 더. 이게 두 개 두 개 따로따로 보면 될 것 같죠? 그죠? 아이고, 너무 많이 지웠다. 너가 여기 또 요렇게 요렇게 휘어져 가는 것보다는 B를 어떻게 YNX에 대칭이동을 시켜. 그럼 요점의 좌표를 B prime 점이고 당연히 2,0일 것이고, 그래서 요렇게 다이렉트로 그었을 때, 그지? 요 길이와 요 길이 합이 최단 거리 나올 거고, 또 마찬가지로 요 직선을 구해서 연립할 거야. 기울기는 마이너스 2인가요? 맞죠? 2분의 4니까. 자, 그 다음에 y절편은 4니까 표현될 거고, y는 x랑 또 연립할 거야. 그러면 x는 3분의 4가 되네요. 너가 3분의 4라고. Q점의 좌표가, 그럼 y도 3분의 4겠죠. 너네들이 거리 물어봤어? 요 직선의 기울기가 1이야. 여기 45도라고. 여기 45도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어버리면 여기 45도겠죠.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라고? 요 길이가 여기서 여기 뺀 3분의 2가 될 거고, 요 길이는 얼마래요? 요 길이 몇 배를 때린? 요 길이에 루트 2배를 때린 요게 바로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 되겠죠. 그림과 좌표면의 두 원. 자, 여기 중심이 8,2고요. 아, 너구나. 8,2고 반지름이, 여기 중심이 3,-4 반지름이 y는 x가 있대요. 그래서 A는 원주상의 존재, B는 요 C2 원주상의 존재에서 A에서 어떻게? 아니 뭐 이렇게 X축 가고 이 지선 거쳤다가 이 원으로 왔대요. 자, 그래서 결국은 다 대칭을 때릴 건데, 일단은 얘부터 좀 대칭을 때릴 건데 우리는 그 원의 중심에서 좀 생각해 볼게요. 어쨌든 최소값은 원의 중심을 지나는 녀석 중심 거리에서 반지름 뺀 거니까. 자, 그래서 원의 중심 입장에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까먹었는데 <laughs> 얼마라고? 3, 마이너스 4. 죄송해요. 3, 마이너스 4. 여기가 8,2죠. 자, 요걸 얼로 이 yx에, 그지? 일단 먼저 지나가는 거니까 yx 대칭을 때려요. 그러면 마이너스 4,3으로 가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4,4 여기 좀 찍어볼게요. 그래서 요렇게 원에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뭐 이렇게 있다고 쳐. 그래서 여기에서 일로 긋는 거랑 여기에서 일로 긋는 거랑 완벽히 동일합니다. 이 직선의 대칭이니까. 그럼 이제 여기로 왔어요. 왔고 그 다음 또 어딜 가야 돼? X축 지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왔고 X축 지나고 그 다음에 또 위로 올라가지 말고 이 원을 얼로 여기로 대칭 이동시켜요. 8, 마이너스 2 원이 이렇게 생겨 먹었다는 얘기죠. 이렇게 지금 이렇게 크니? 어쨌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중심까지 왔다고 쳐볼게요. 그럼 결국 이 길이 1, 2, 3 요 두 개의 세 개가 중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가장 언제 짧아요? 가장 요렇게 그었을 때가 가장 짧겠죠. 그래서 이게 Q가 될 거고 이게 P가 되겠죠. 이해가지? 그럼 결국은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에서 요 반지름 2입니다. 요거 뺄 거고 그 다음 요거 2 빼가지고 어느 길이가 요 길이가 가장 최단 거리라는 걸 이해해 볼 수 있겠죠. 두 점 사이의 거리 쓰셔서 정리하시면 되고 오늘 수업이 여기까지 마무리 짓겠습니다.